아, 이거는 근데 안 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? 삼행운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.
좋은 승부였네.
전부 떠나야 하는 뭐 지금 개지리는데요 저희? 아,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나왔네. 필드 다 비운 상태에서 나온 전부 떠나야 하는 법. 이거 참을 수 없죠. 아, 최고의 상황에 먹은 거라. 필드가 1, 2, 5, 7, 8이야. 4코리롤 덱 할 거예요 저희. 그러니까 사람들이 카이사를 많이 안 하면은 카이사로 가갖고 삼성작을 해버리면 되거든요. 좋네요 저희 입장에서는. 아이고,
암흑을 보여주마.
이거 이기냐 진짜 되게 중요하다. 다 팔걸. 와, 이걸 파네. 내 실수다. 한 번 더 먹을까요? 몇 통 나왔어? 두 통 나쁘지 않네. 두 장은 쓸만하겠네. 라위는 만들어줘.
핫, 둘.
이렇게 1, 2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이게 다 4원짜리. 아, 이게 돈이 아니게 나왔네. 돈으로 나왔어야지 나올 거면. 안타깝군요. 쇼젠스. 이거 할 때는 창고를 채워놔야 돼요. 그래야 챔피언이 돈으로 나옵니다. 그냥 먹으면 0원이죠.
잘 다녀오겠습니다.
일단 그냥 리신 씁시다. 4코스트는 다 사도 돼요.
준비됐나?
3난동인데 지금?
전설은 말.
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.
얘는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이렐리아는 모르겠다.
얘는 팔자. 얘는 필요 없고. 얘 이 자리에 흐웨이를 쓰는 것도 괜찮겠다. 아니면은 티모를 팔고 흐웨이를 쓰던가. 그래야 복사를 할 수 있잖아. 좋은 생각이다. 충시보스는 오히려 필요 없겠다. 행도탄? 나쁘지 않은데. 흐웨이 하나 쓰고.
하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.
계획에 충실해야지. 좀 잘 따라와봐. 좀 잘 따라와봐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우와. 리신 좀 애매하지 않나? 갈리온 써야 되는데 원래.
용의 힘!
이게 뭐하는 덱이냐 근데? 이거 한 장 쓰자.
용의 힘!
계획에 충실.
시너지가 좀 개판이지만 사코가 많아서 세거든요. 행도탄 있어서 사제주꾼 별로야. 이러면 오히려 좋아졌어. 11을 버리고 자야를 쓰면서 이야기꾼을 뺀다. 좋죠. 그러면서 사코암 라인으로 하나를 더 바꾸고. 좋아. 사사건건 방해하더니 나랑 대기 겹쳐갖고 망해가네. 이걸 빼고 사일러스로 바꾸자고.
움직이자고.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.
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.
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
나랑 대기 겹친 게 얼마나 지옥인지 알려주지.
그 어떤 감옥 준비하시고 시작!
어? 감히 지금 전부 떠나야 하는 법이랑 대기 겹쳐? 내 행운을 방해해? 죽을 준비를 하거라.
이제 10명 중에
야 잠깐만, 이거 너무 좋은데? 10번 다 돌려보자. 라칸?
나 기다렸어?
그래, 굳이 덤비시겠다면 정령이 길을 밝혀라.
이제 참지 않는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오른 두 장. 이거는 흐웨이를 복사해야겠죠 지금. 아 근데 애니는 웬만하면 삼성이 잘 찍히는데 누가 쓰나? 안 쓰지. 아 누가 쓰는 사람 있네. 아 그래서 안 나왔구나. 오른도 아 하필 이게, 아 근데 이 사람이 좀 독특하게 덱을 짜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그런가 봐. 사람들이 안 쓰는 걸 노렸어야 되나? 한 장도 안 나와?
과거는 잊어라. 미래를 가릴 뿐.
오른을 복사하자고요? 아 근데 지금 흐웨이를 복사해야 버틸 힘이 생겨. 근데 문제가
고마워, 자기야.
박복으로 써주마.
움직이자고. 사람들에게 영감을.
사람들 많을 때 돌리는 거다 일부러. 아 근데 이 사람이 애니를 쓰는 게 <laughs> 애니 두 장이랑 오른 한 장이랑 써가지고 지금, 아니 왜 애니를 쓰는 거야? 이상한 사람이었어. 아 근데 리신은 나올만 하잖아 그럼 오히려 또. 아 value deck이 있나 지금 설마? value deck은 또 없는 것 같은데.
네, 세 명을 잡은 건가?
이 사람 죽으면 오히려 카이사 삼성을 찍어볼까? 돈다발 빰 때리는 조합이라. 맞아요. 이거 죽여야 되는데 근데 우리. 땅 땅 땅 땅 땅 땅. 안되지. 주압 가. 이러면
고마워, 자기야.
죽었으니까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.
그 날 가둘 순 없.
리신을 이제 판다 그냥? 잠깐만, 리신 누가 써? 오른 두 장 모아놨고 오히려 오른을 판다. 맞는 것 같다. 아니 오른 그냥 잘 버티네. 신기하네.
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.
이거 복사 아껴놔야겠는데 차라리. 여기서 이기면 사실 여기 턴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. 이게 죽었어? 잠깐만.
아, 사일러스가 근데 미친놈이 됐는데. 오, 나이스. 이럴만한 거? 나이스. 안 쓸게요 일단. 개수가 딱 애매하게 남아서 애들이 다. 챔피언이 나오면 안 되죠.
속이 다 시원하네.
두 장이 나을 것 같아.
이젠 참지 않는다.
나왔다.
용의 힘!
잘했어, 자기야.
용의 이런.
GG GG. <laughs> 이게 바로 전부 떠나야 하는 법 운영이거든. 사실 이게 리신이 엄청 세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시너지가 한 개도 없어. 용군주 하나. 레전드네. 용군주가 있긴 하네요 근데. 이게. 하지만 얘가 1인분 이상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파워를 올려주기 때문에. 하나 컷. 그리고 이건 견제당해도 돼. 여러 개를 한꺼번에 보면 되니까. 하나 나갔네. 너 나가 빨리. <laughs> 뭐 어쩌게. 배치를 바꾼다면 또 모르긴 하는데. 여기 일로 다네.
기운을 귀엽다.
리신이 일을 제대로 못한다? 좋아. 아, 클론이라 진 것 같은데요? 비교가 안 되는데 파워가? 자, 상대가 최후의 발악을 도전합니다. 오히려 맨 왼쪽에 배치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. 아예 먼저 맞아가지고 선도 맞아. 우와. 하지만 리신이 그냥 버텨버리죠. 한 명의 데미지를. GG 컷!
삶도 힘이지라.
전부 떠나야 하는 법이었습니다.